안녕하십니까, 충크포차입니다. 오늘 가을 날씨 중에서 오늘 가장 추운 날이라 해서 뜨끈뜨끈한 국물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성만두 요리 전문점이라고 인천의 가장 맛집인데 여기를 한번 찾아와서 포장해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드디어 도착을 했고요. 어, 지금 만두 전골은 총 사 인분을 샀어요. 보시면은 이 만두 여덟 개 칼국수, 그 다음에 배추랑 청경채, 그리고 버섯, 호박, 여기 떡도 좀 들어있네요. 이렇게 해서 육수까지 이렇게가 이 인분, 이렇게 이 인분, 총 사 인분을 사왔습니다. 이제 저희 바로 준비해서요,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드디어 세팅이 끝났습니다. 오, 야, 팔팔 끓고 있네요. 오, 잠깐, 뜨거워요, 뜨거워요. 어, 뜨거워, 조심해요.
야이씨, 야 네가 다 잡고 주면은.
이게 그 유명한 막내 반란인가요?
자, 어?
헐, 씨.
이렇게, 이렇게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에요, 한 방에?
왜 이렇게 집어넣고 하는 거야?
육수가 아까 너무 많이 들어와서, 야, 이거 사 인분 아까 아니었는데 육수가.
자, 이, 이 뚜껑을 다시 덮을까요?
아니야, 안 덮어도 돼. 막.
저희가 이거 개인적으로 추가하고 싶어가지고 저 샤, 저 뭐죠? 차돌은 저희가 개인적으로 따로 준비한 겁니다. 여기서 시키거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있어서 추가해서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두는 이거 나온 거잖아요, 한번 살짝
그렇지.
아, 그럼, 그, 그럼 그냥 먹어도 돼?
데쳐져가지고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아니요, 좀 데치, 좀 살짝 좀 끓이고 먹죠. 왜 이렇게 급해요, 사람이.
나 뜨거운 걸 잘 못 먹어서.
근데 이게 재료들이 떡 빼고는 사실 이렇게 살짝 데쳐도 다 먹을 수 있는 재료들로만 구성돼 있어.
그쵸.
그치?
거의 샤브샤브 갔을 때 살짝 데쳐가지고 그냥 소스에다 먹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어, 이거 전골 냄비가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 와.
이게 거의 한 팔 인용 사이즈잖아. 그치? 칠, 팔 인용 사이즈인데.
예, 근데 우와, 그래도 양이 와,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구매한 곳은 인천 학익동에 위치한 그 개성 손만두 전문점이라는 데서 구매했어요. 근데 어, 저희도 이거 처음 먹어보긴 하는데 김치를 안 줘서 조금 놀랐어요. 그래서 얼마나 진짜 맛있는지 냉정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둘째가 많이 서운했어.
근데 아까 보니까 진짜 오픈하기 한 이십 전, 이십 분 전부터 해가지고 어, 계속 엄청나게 줄 서더라고요.
우리가 거기 거의 한 1시간 서 있었잖아.
그쵸.
열한 시 이십 분 오픈입니다. 어?
익혀지게.
자, 일단 야채부터 드셔보시죠.
고추랑 청경채랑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는 그냥 뭐랄까 샤브샤브집 온 느낌.
음.
음, 야채랑 이렇게 음, 샤브샤브를 먹고 있는 듯한 느낌이 커. 그러니까 만두를 먹어봐야 알겠지.
일단 만두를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만두를 하나씩 일단 먹고 맛을 다시 한번 더 평가하시죠.
중간에 좀 까서 여기를 좀 시키고.
음, 네가 얘기한 게 무슨 말인지 알겠다.
네. 약간 좀 조개류의, 조개류를 이용한 육수를 좀 낸 것 같아요.
음,
아, 어, 국물은 시원해요. 어우.
괜찮아.
음. 이 내용물을 보시면 어, 이 손만두, 개성 손만두하고 일반 만두하고의 틀린 부분 중에 하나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랄까 고기도 들어가긴 하지만 주력이 이게 김치다 보니까 김치를 좀 더 더 잘근잘근 더 많이 집어넣은 듯한 느낌. 음. 어우, 근데 만두 크다. 좀 작은 것도 먹어볼까? 음. 그 집에서 직접 만두를 하게 되면 약간 그 아삭아삭함이 김치라든지 그런 향들이 되게 강한데 얘가 그런 거야. 그래서 아, 그래서 이래서 손만두구나라는 게 보이네. 음.
아, 좀 자극적이지 않고 좀 두부 맛이 좀 강하게 느껴지네요.
음.
음.
김치만두는 김치만두인데 그 안에 고기가 약간 그 큼직해요. 그래서 약간 씹히는 이 육, 육, 그 육즙? 그리고 식감?
음.
상당히 좋은데요?
음.
오, 맛있다 이거.
우리가 많이 접해본 이런 대기업의 맛이 아니야.
음.
오히려 이런 것 같아요. 조금 저희처럼 좀 자극적인 걸 찾는 사람들은 약간 심심하달까?
음, 그렇지.
예.
대신 추억을 불러들이는 맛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거기가 이 집 맛있다라는 개념이 아까 아침에 이렇게 줄 서는 사람들 보면 대기업의 맛에 이런 만두는 언제든지 사 먹을 수 있지만 이렇게 직접 손으로 빚은 거는 어, 옛날 어렸을 때 시골집에서 먹었을 듯한 느낌. 음, 그걸 더 찾고 싶어서 온 것일 수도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체적으로 이게 간이 다 맞아. 굳이. 음. 여기다 조금 더 자극을 주거나 맛을 좀 더 살리려면 여기 있는 약간 준 요 양념장이랑 같이 먹으면 또 그것도 괜찮네.
예.
일단 이제, 이제 일단 본격적으로 시식을 해보시죠.
어, 그래.
이제 고기도 좀 넣고
아, 이게 이, 이, 이거 씨.
아, 잠깐만.
아, 이게 씨.
차돌이도, 네, 우리 차돌이도
우린 또 육식동물 아니겠습니까?
그쵸. 고기가 약간 없으면 서운해요. 그래서 우리 차돌이가 또 근데 어우, 고기가 좋아요.
차돌이 살짝만 넣었다가 색깔 변하면 빼면 되겠다, 그치?
그지? 이- 이렇게 해서 어, 여기 괜찮네. 샤브샤브 해 먹어도 되고.
자, 고기들을 바로바로 드셔야 돼요.
나름 짜.
음.
어, 근데 이게 육수가 되게 그 담백한데 여기에 고기가 들어가니까 육수 맛이 되게 또 맛있을 것 같은데요.
야, 고기 들어간 지 얼마 됐다. 벌써 육수 맛이 좋아.
아, 어, 괜찮아, 괜찮아. 맛있어.
아, 역시 우리는 고기가 있어야 돼요.
아, 그럼.
자, 그러면 소주 한잔 하면서 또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
아프죠?
어우, 고기가 들어가니까 막 몸에 어, 혈액순환이 막 너무 잘 돼.
피가 돌아, 피가.
어.
<laughs>
아, 근데 아, 만두, 나 만두 하나 건져줘.
어, 알았어요. 잠깐만요.
뜨거워서 만두 한 개만. 아, 근데 만두 이거 자꾸 이게 약간 심심한 맛이 있긴 없잖아, 있긴 해. 그러니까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사 먹는 거에 비해서. 근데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
근데 이게,
중독성 있다 그러나 자꾸 땡기게 돼.
근데 이게 추억의 맛이에요.
음, 그러니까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아 그래 이 만두 막 이게 돼.
막 간이 센 것도 아니고 되게 그러니까 슴슴한 듯 하면서도 되게 담백하고 이게 진짜 진정한 추억의 맛이죠.
음.
고기를 다 부어볼까요, 그냥?
안 보이는 거 좀 가려.
자, 고기도 들어갔고.
네.
이거 근데 사 인분, 어, 이거 사 인분 모자랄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서 칼국수도 있죠.
그런 말은 섣불리 하면 안 돼. 아직 칼국수가 남아있고. <laughs>
<laughs> 자, 일단 한 잔 드시죠.
꿀떡!
꿀떡.
꿀떡!
음.
아, 네.
그
자, 조금 더 추가하고.
아,
콜라보를 해야 되겠어요. 만두랑 고기랑 버섯. 음.
이 집이 왜 만두 전골인지 알겠다. 음, 고기가 같지만 결국엔 만두를 먹게 돼. 음. 처음만 고기가 이 육질이 들어가면서 이기긴 했을지 모르겠지만 이 만두를 이길 순 없겠네.
거기에요.
어우.
만두를 살짝 터트려가지고 이 육수랑 딱 섞이잖아요.
음.
이 맛이, 와, 이건 이게, 이게 진짜 일품인데요.
어.
오. 고기, 그 만두를 터트려서 먹는 게 오히려 맛있는 것 같아요. 육수랑 같이.
네, 극과 극을 얘기하자면 예를 들어서 명동에 그 교자집 있잖아요. 명동 교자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고기랑 고기보다는 마늘이 엄청 많이 들어가가지고 좀 자극, 굉장히 자극적인 맛이라는 거죠.
음.
거기다가 김치도, 김치에도 마늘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먹고 나오면 좀 약간 뭐라 그러지?
음.
좀 마늘 냄새도 많이 나고 속도 좀 더부룩하고 한데, 얘는 그거에 비하면 굉장히 좀 반대되는 맛이네요.
오. 음.
순하고 순한 아이예요, 얘는. <laughs>
난 만두를 가져올 거야. 만두 저기 더 있지? 만두 더 넣어. 야, 이 만두가 고기보다 난 만두가 더 맛있다. 어. 이게 더 아까 저기 이 집이 왜 만두 전골집인지는 확실히 알겠어. 만두 다 넣어버려.
그다음에 칼국수 넣어서.
만두 넣고 칼국수 바로 넣는다고?
아니, 아니, 칼국수는 바로 넣어요.
그래?
현재 틀어할 거야, 이제 더워서. 난방이 필요가 없다니까.
야, 만두가 이게 다야.
네.
아, 근데 개인적으로 기다려서 먹을만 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저 아침에 먹어도 부담스럽지가 않아서 좋겠다.
네.
자극적이지 않고 부담스럽지도 않고.
날씨 관련해서 얘기해야지.
오늘 가을 가장 추운 날이죠. 지금 한파까지 얘기 나왔었고요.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니까 좀 되게 쌀쌀하긴 하- 쌀쌀하더라고요. 아, 네, 딱 오늘과 알맞는 메뉴 같아요. 이 뜨끈뜨끈한 국물인데, 근데 국물이 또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 예, 예, 최고죠, 최고.
이럴 때 진짜 안성맞춤이죠. 그죠? 아. <clears throat> 추운 날 딱 따뜻한 국물 생각날 때 너무 너무 좋을 것 같아.
드디어 네, 칼국수까지 됐습니다.
맛있겠다.
칼국수를 또 먹어봐야죠. 칼국수 덜어드릴게요.
어. 아, 너무 익었는데?
에이, 배 아파요.
자,
덜, 익, 덜 익히면.
아, 나 이 칼국수는 쫄깃한 게 좋아. 아유, 씨, 엄청 뜨겁잖아.
손대 혼자 먹네.
나쁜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 이제 칼국수 먹어보죠.
아, 뜨거워, 뜨거워.
음.
뭐 꺼졌니?
꺼진 것 같은데요?
안 꺼.
음. 아. 이 육수가 이제 슬슬 줄면서 약간 짭조름하면서도 담백하게 맛있네요.
음.
모든 전골 뭐 이런 거에 거의 끝판왕은 칼국수지. 응?
음.
음. 음. 아우. 더 줄까?
호박 말고 면을 주세요.
아니요, 됐어요. 면 없어.
면 없어.
다 먹었어.
자, 줄게.
아우, 더 쭉 하다.
국물을.
이 집이 약간 그 칼국수 면도 직접 하나 봐요.
네.
약간 수타 같은데 느낌이.
아, 그래?
그죠?
아, 근데 수타치고는 면이 너무 골라. 골라.
그래요?
음, 이거는 뭐 이게 어 왜냐면 수타로 하게 되면 이렇게 직접 자르는 거잖아.
나중에 한번 제대로 알아봐야 되겠네. 그죠?
그럼 면의 굵기가 그렇게 너무 이렇게 일정하진 않거든, 사실은.
음.
왜 전문가들은 일정하게 잘 잘라요?
응?
그럼요.
생활의 달인 나온 거 봐요.
자, 꿀떡!
그래? 물떡!
떡.
아, 수타 같지는 않은데.
확실한 건 만두는 손만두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인천의 숨은 맛집, 예, 개성 손만두 만두전골 저희가 오늘 포장해서 예, 사 인분 어우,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 김치 없어서 조금 약간 서운했는데요. <laughs> 어, 맛이 모든 걸 다 상쇄시켰어요. 이 맛이면은 어, 저희 계속 갈 것 같아요. 날씨가 오늘 가을 예, 가장, 가장 추운 날씨여가지고 뭐 강원도 이쪽은 뭐 한파 이런 얘기까지 나왔었는데요. 아침에 저희도 보니까 날씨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뭐 가까운 곳에 계신다면은 저희 한번 추천드리니까요. 방문하셔서 한번 드셔보신 것도 저희가 권해드립니다. 저희 방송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